여러분들, 날씨가 갑자기 또 많이 추워졌거든요. 자, 오늘 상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원피스 정품 월드 콜렉션 피규어 신상 들어왔습니다. 자, 이쪽에 있는 거는 너무 구석에 있어서 뽑기 힘들고, 요거 지금 밀린 거 보니까 밀리긴 할 것 같은데 만원만 가보죠. 이게 정품 비싸거든요, 이게. 일단 요거부터 위치 좋고요. 야, 뭐야, 안 나가네? 아이씨, 만원 넣었는데 <clears throat> 큰일났네. 왜 안 들어와? 그럼 이걸로 타깃 변경. 일단 안쪽에서 바깥으로 빼내 주셔야 돼요. 안으로 들어가면 골치 아파지니까. 아, 밀리는 거야 뭐야. 이 기계 힘 좋은 편인데? 아, 당한 것 같은데 느낌이. 자, 만원에 요거 두 개씩만 뽑아도 이렇게 손해는 아닌데. 와, 너무 빡빡하다. 여러분들 근데 이, 이해는 해주셔야 돼요. 이게 뭐 두 번, 세 번에 나가면 사장님들 뭐 먹고 삽니까? 아, 근데 너무 느린데? <clears throat> 어우, 추워. 지금 네 번째인가요? 어, 너무 많이 왔다.
이 화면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다섯 번 한 것 같은데, 센고쿠하고 골디로저. 아, 이건 좀 밀리는데? 오히려 이렇게, 이렇게 많이 안 틀어지고 조금 조금 나가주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아, 알람 때문에 녹화 끊어졌고요. 알람 끈다는 걸 깜빡했네. 너무 틀어져 버리면 치기 힘드니까 차라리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가는 것도 괜찮거든요. 예, 요건 뽑을 수 있겠네. 지금 일곱 번 한 것 같은데 또
아니, 어디요?
손해는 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거의 뭐 본전? 정품이니까. 요새 이 정품이 조금 많이 풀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이제 한타만 치면 되거든요. <clears throat> 구 회? 구 회 만에 뽑는 건가? 그렇죠. 오른쪽은 다 나갔기 때문에. 어? 아, 한타 더 쳐야 되겠네. 이 회 남은 것 같은데. 뭐야. <clears throat> 결국 십일 회를 다 써야 되겠네. 자, 이제 끝나겠죠? 안 끝나면 주작. 끝났나? 어, 하나 남았네? 이게 왜 벽돌이지?
아, 이것도 밀리긴 하네. 오천 원만 더 가볼까? 아, 또 마지막 타가 밀려줘가지고. 어? 아, 또 돈 먹었다, 씨. 안 돼. 어, 되네? 뭐야? 횟수가 남아있던 건가? 어? 뽑았네? 돈, 돈 먹은 것 같은데? 안 되네. 먹었네. 사장님이 고맙게도 피규어를 벌크로 넣지 않고 박스도 이렇게 다시 쓰라고. 제가 지금 보니까 오히려 오른쪽이 더 빡빡한 것 같아서 일단 반듯하게 한번 밀어볼까요? 어, 안 되네. 가운데는 빡빡한데. 음, 레일리하고 행콕이 무슨 관계가 없는데. 한 일 회 정도 남은 것 같고요. 음, 아, 일 회 남아있으면은 뽑을 수 있는데. 아, 끝났다, 씨. 천 원 더 갈게요. 아, 마지막 샷이 될 수 있을지. 그렇죠. 돈 먹은 거는 나중에 사장님한테 다시 얘기하고. <clears throat> 만 육천 원에 월콜 정품 네 개, 카톡 이어폰 서비스. 너무 아쉽긴 한데 이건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음 세팅을 노려야지.